그날 북극은 죽었습니다. 영하 42도, 7대의 장갑차가 동시에 멈췄습니다. 무전기도, 시동도, 구조 요청도 없었죠. 적이 아니라 추위가 우리를 먼저 죽이려 했습니다. 그때 나타난 건 믿고 싶지 않았던 한 나라였습니다. 한국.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고 아무도 믿지 않았던 그 나라가 우리가 살려드리죠 라고 말했습니다. 미쳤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 미친 기술이 모두를 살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로 함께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군사장비 평가관 헬렌 루소입니다. 제가 어떻게 한국의 기술에 무릎 꿇고 결국 이 나라의 국민이 되었는지 지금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핀란드 국경에서 장갑차 7대가 한꺼번에 멈춰섰어요. 그때가 영하 35도였는데 저는 이게 단순한 고장이 아니라는 걸 바로 느꼈습니다. 프랑스 군사장비 평가관으로 20년을 일해왔지만 이런 대규모 장비 마비는 처음이었거든요. 나토 최신 장비들이 추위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얼어붙는 모습을 보니 등골이 서늘했어요. 현장에서 보고받은 상황은 더욱 심각했습니다. 엔진은 시동도 안 걸리고 전자장비는 먹통이 되어버렸죠. 병사들은 추위에 떨며 장비를 두드려보고 있었어요. 이런 일이 실제 전투에서 벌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만 해도 아찔했습니다. 수십억 달러짜리 최첨단 장비가 날씨 하나 때문에 고철덩어리가 되어버린 거였거든요. 브뤼셀 나토 본부로 긴급 소집됐어요. 회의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죠. 각국 대표들 얼굴에 당황스러움이 역력했습니다. 평소 자신만만하던 미국 대표도 이번엔 말이 없더라고요. 영국 대표는 계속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었고 프랑스 국방부 장관은 한숨만 내쉬고 있었어요. 그런데 독일에서 온 방산 로비스트 리하르트 바우만만 여유로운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런 일을 예상했던 것처럼 말이죠. 유럽과 미국 방산업계 모두 혹한 대응에 한계가 있습니다. 회의장에 울려 퍼진 이 발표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세계 최고라고 자부하던 서방 군사기술이 추위 하나 때문에 무너져 내린 거였거든요. 자존심이 많이 상했죠. 더 놀라운 건 이미 여러 나라에서 비슷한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였어요. 노르웨이에서도 지난달에 탱크 세대가 얼어서 움직이지 못했고 캐나다에서는 헬기 엔진이 추위 때문에 고장 났다고 하더라고요. 스웨덴에서는 아예 훈련을 중단해야 했다는 소식도 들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시스템 전체의 문제였어요. 기후변화로 극지방 전쟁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정작 우리 장비는 추위를 견디지 못한다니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죠. 그때 리하르트가 비웃듯이 한마디 던졌어요. 한국이요? 기술도 별로고 실전 경험도 부족한 나라가 뭘 할 수 있겠어요. 회의실 여기저기서 동조하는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도 솔직히 그때는 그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한국 하면 떠오르는 게 휴대폰이나 자동차였지 군사장비는 아니었으니까요. 게다가 한국이 극지방에서 군사작전을 해본 경험이 있나 싶었어요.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세계가 모두 포기한 상황에서 조용히 손을 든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이었죠. 한국 한화디펜스 엔지니어가 가방에서 기술 자료를 꺼내는 모습을 보는데 이상하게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그 엔지니어 눈빛이 남달랐거든요. 자신감이 넘쳤죠. 마치 이런 날을 오래 기다려왔다는 듯한 표정이었어요. 왜 그랬는지 지금도 모르겠지만 뭔가 다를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과연 이 작은 나라가 유럽의 자존심을 살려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리하르트 말처럼 또 하나의 실망만 안겨줄까요? 저는 기대감과 걱정 사이에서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만은 지울 수 없었어요. 이 순간이 제 인생을 바꿀 거라는 걸 그때는 몰랐죠. 한국 기술 자료를 보는 순간 과거의 기억이 떠올랐어요. 10년 전 아프가니스탄에서 한독제 장갑차가 폭발한 사건을 생생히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저는 조사단장으로 파견되어 잔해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용접 부위가 엉성했고 방탄 성능도 기준에 못 미쳤죠. 그 일로 한국 군사기술에 대한 불신이 깊게 자리 잡았어요. 또 다른 실패작을 보게 될 것 같은데요. 속으로 중얼거리며 자료를 넘겼습니다. 한화디펜스 기술 설명회가 열렸어요. 회의실에는 나토 관계자들이 모여 있었는데 다들 시큰둥한 표정이었죠. 누군가는 시계를 자꾸 들여다보고 있었고 어떤 사람은 아예 핸드폰만 만지고 있었어요. 한국 엔지니어가 설명을 시작했지만 반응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리하르트가 중간에 손을 들더니 비아냥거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 기술 자료들 혹시 어디서 베껴온 건 아닌가요? 너무 완벽해서 의심스럽네요. 회의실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한국 엔지니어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죠. 그런데 그 엔지니어가 조용히 일어서더니 한마디 했어요. 카피가 아니라 생존의 진화입니다. 목소리에 떨림은 있었지만 눈빛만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 순간 왜인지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한국 엔지니어가 설계도를 펼쳐 보였는데 그 정밀도에 깜짝 놀랐어요. 온도 변화에 따른 금속 수축률까지 계산해서 설계되어 있었거든요. 영하 50도에서도 작동 가능한 특수 윤활유 성분까지 자세히 나와 있었죠. 이런 디테일은 실제 극한 환경에서 테스트해보지 않고서는 나올 수 없는 데이터였어요. 이상하네요. 어떻게 이런 정확한 데이터를 얻었을까요? 속으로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혼자 남아서 자료를 다시 살펴봤어요. 밤늦게까지 한 장 한 장 넘기며 검토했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한국 기술 수준과는 차원이 다른 내용이었거든요. 특히 극한 상황에서의 장비 안정성 부분은 유럽이나 미국보다 오히려 앞서 있는 것 같았어요. 혹시 내가 한국을 너무 과소평가했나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리하르트가 제게 다가왔어요. 헬렌, 한국 기술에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결국 실망하게 될 테니까요. 웃으면서 하는 말이었지만 뭔가 부자연스러웠어요. 왜 이렇게 한국을 깎아내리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그날 밤 호텔에서 한국 관련 자료를 더 찾아봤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이 남극 기지 운영 경험이 있고 극지 연구에서 상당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게다가 한국 겨울이 생각보다 훨씬 춥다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영하 20도는 기본이고 어떤 지역은 영하 30도까지 내려간대요. 아, 이 사람들은 추위에 익숙한 거구나. 갑자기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에는 의심이 남아 있었습니다. 과연 한국이 정말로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허풍일까요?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지만 쉽게 잠이 오지 않았어요. 내일 있을 테스트 결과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드디어 핀란드 북극 테스트장에서 실제 시험이 시작됐어요. 영하 40도의 혹독한 추위 속에서 각국 장비들이 일렬로 늘어서 있는 모습은 장관이었습니다. 독일제 레오파드 탱크, 미국제 브래들리 장갑차, 프랑스제 르클레르 전차까지 세계 최고라는 장비들이 모두 모였죠. 그리고 맨 끝에 조그맣게 서 있는 한국제 장갑차 한 대가 보였어요. 과연 저 작은 장비가 어디까지 버틸까? 속으로 생각하며 지켜봤습니다. 테스트가 시작되자마자 문제가 생겼어요. 독일 탱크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거든요. 미국 장갑차도 시동을 걸 때마다 검은 연기를 뿜어댔죠. 추위 때문에 연료가 제대로 연소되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한국 장비만 아무런 문제 없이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었거든요. 엔진 소리도 깨끗했고 연기도 거의 나지 않았어요. 점심시간에 리아르트가 한국 엔지니어들 근처를 서성거리는 모습을 봤습니다. 뭔가 수상해 보였죠? 나중에 알고 보니 한국 장비에 다른 연료를 넣으려고 시도했던 거였어요. 품질이 떨어지는 연료를 몰래 바꿔치기 하려던 거죠. 이건 너무하잖아요. 마음속으로 분개했습니다. 다행히 한국 엔지니어가 연료를 점검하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색깔이 평소와 달랐거든요. 바로 저에게 달려와서 상황을 알려줬습니다. 정말 놀라웠어요. 이런 방해 공작까지 받으면서도 꼼꼼히 체크하다니 말이에요. 선생님, 연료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 한국 엔지니어가 정중하게 부탁했어요. 연료를 분석해보니 정말 품질이 떨어지는 연료가 섞여 있었습니다. 이런 연료를 사용하면 엔진이 고장 날 수도 있었죠. 즉시 원래 연료로 교체했어요. 오후 테스트가 재개됐는데 결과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다른 나라 장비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성능이 떨어졌어요. 엔진 출력도 약해지고 전자장비도 말썽을 부렸죠. 그런데 한국 장비는 여전히 멀쩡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저녁이 되자 더욱 극명한 차이가 드러났어요. 유럽과 미국 장비들은 대부분 시동이 꺼진 상태였습니다. 추위 때문에 엔진이 얼어버린 거죠. 정비사들이 뜨거운 물을 부어가며 해동시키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반면 한국 장비는 밤새도록 엔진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히터까지 작동해서 내부가 따뜻했어요. 신기해서 가까이 가봤는데 엔진 소리가 낮에와 똑같이 안정적이었거든요. 리아르트 얼굴이 점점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왜 얘네는 안 망가져?
하며 중얼거리더라고요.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까 당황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밤늦게 한국 엔지니어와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어떻게 이런 기술을 개발했는지 궁금했거든요. 저희는 매년 겨울마다 이런 추위와 싸워왔어요. 생존이 걸린 문제였거든요. 담담하게 말하는 모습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들에게는 이런 기술이 생존의 문제였구나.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장사가 아니라 실제로 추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절실함에서 나온 기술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완벽할 수 있었던 거예요. 첫날 테스트는 한국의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리아르트 표정을 보니 이게 끝이 아닐 것 같았어요. 이틀째 되는 날, 진짜 고비가 찾아왔어요. 밤새 영하 45도까지 떨어진 극한 추위 속에서 모든 장비를 꺼뜨린 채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이제 아침에 다시 시동을 걸어보는 테스트였죠. 이게 바로 핵심이었어요. 실제 전투에서는 엔진을 끄고 대기해야 하는 상황이 자주 생기거든요. 새벽 6시 테스트장에 나가보니 모든 장비가 하얀 서리로 뒤덮여 있었어요. 마치 얼음 조각상 같았죠. 금속 부분은 만지면 살이 달라붙을 정도로 차갑게 얼어 있었습니다. 먼저 독일 레오파드 탱크부터 시동을 걸어봤어요. 키를 돌리자 끙끙거리는 소리만 날 뿐 엔진이 돌지 않았습니다. 배터리도 얼어서 힘이 없었죠. 정비사들이 온갖 방법을 다 써봤지만 소용없었어요. 미국 브래들리 장갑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동 버튼을 눌러도 반응이 없었어요. 전자장비 화면도 깜깜했죠. 프랑스 르클레르 전차는 시동은 걸렸지만 5분도 안 되어 다시 꺼져버렸어요. 이런, 모두 실패네요. 마음이 착잡해졌습니다. 그런데 한국 장갑차 차례가 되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한국 엔지니어가 평소처럼 시동 버튼을 눌렀는데 단숨에 엔진이 켜졌거든요. 부드럽고 안정적인 소리로 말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이? 믿을 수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히터도 바로 작동했다는 거예요. 다른 장비들은 엔진이 켜져도 한참 기다려야 따뜻해지는데 한국 장비는 2분도 안 되어 내부가 포근해졌어요. 무의식 중에 장갑차 옆면에 손을 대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감탄사가 절로 나왔어요. 다른 참관자들도 모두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특히 미국 대표는 계속 고개를 저으며 뭔가 납득이 안 간다는 듯했어요. 노르웨이군 관계자는 아예 한국 엔지니어에게 달려가서 기술 설명을 요청하더라고요. 그런데 리아르트가 갑자기 큰 소리로 말했어요. 데이터 조작이 의심됩니다. 이런 결과는 상식적으로 불가능해요. 회의장 분위기가 순식간에 싸늘해졌죠. 뭐라고요? 저도 모르게 발끈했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이 당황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팠어요. 이렇게 정직하게 기술로 승부하려는 사람들을 의심하다니 말이 안 됐거든요. 그때 한국 측에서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시동기술 특허를 실시간으로 공개하겠습니다. 회의장이 술렁거렸어요. 기업의 핵심 기술을 그냥 공개한다는 건 엄청난 결단이었거든요. 수십억 원의 가치가 있는 기술인데 말이에요. 한국 엔지니어가 화면에 설계도를 띄우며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특수 예열 시스템, 연료라인 동결 방지 기술, 배터리 보온 장치까지 모든 걸 다 보여줬습니다. 이론적 근거부터 실제 적용 사례까지 완벽했어요. 저는 회의 중에 참지 못하고 일어났습니다. 리아르트 씨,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더 이상 의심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요. 목소리에 화가 섞여 나왔어요. 회의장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저를 쳐다보고 있었죠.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저는 이미 한국 편이 되어 있었구나. 언제부터인지 이 사람들을 응원하고 있었던 거예요. 기술이 말해주는 게 진실 아닌가요? 제가 덧붙여 말했습니다. 그날 테스트는 한국의 압도적 승리로 끝났어요. 하지만 리아르트 표정을 보니 아직 포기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뭔가 더 큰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아서 불안했어요. 브뤼셀 나토 본부로 돌아온 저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리아르트가 본부에 정식 이의 제기를 했다는 거였습니다. 한국 기술에 대한 전면 재검토를 요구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다른 유럽 방산업체들까지 동조해서 연합 성명을 발표했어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뭘 하려는 거지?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나토 본부에서는 어쩔 수 없이 한국 기술팀에게 모든 자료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설계도부터 제조 과정, 실험 데이터까지 전부 공개하라는 거였죠. 보통 기업이라면 거부했을 텐데 한국 한화디펜스는 흔쾌히 응했어요. 좋습니다. 모든 걸 공개하겠습니다. 한국 대표의 당당한 모습에 감동받았어요. 다음 날 회의실에서 벌어진 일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국 측에서 제조 공장 실시간 영상까지 보여준 거예요. 용접하는 모습, 부품 조립하는 과정, 품질 검사하는 장면까지 다 실시간으로 중계했어요. 이런 수준의 투명성은 처음 봤습니다. 와, 이 정도까지 공개하다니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어요. 한국 엔지니어가 하나하나 설명하는 모습을 보는데 정말 자신감이 넘쳤어요. 숨길 게 하나도 없다는 듯이 말이죠. 심지어 실패작들까지 보여주면서 어떻게 개선했는지 설명했어요. 이런 정직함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런데 회의 중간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리아르트 이메일이 실수로 전체 발송되어 버린 거예요. 그 내용을 보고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한국기술검증방해 계획이라는 제목의 메일이었어요. 어떻게 한국 장비에 불량 연료를 넣을지, 어떤 식으로 트집을 잡을지까지 자세히 적혀 있었거든요. 심지어 다른 유럽 업체들과 담합한 내용까지 들어있었어요. 회의실이 순식간에 술렁거렸습니다. 모든 사람이 충격에 빠졌죠. 이렇게 노골적으로 방해 공작을 벌였다니 믿을 수 없었어요. 이게 뭐예요? 리아르트 씨, 저는 참지 못하고 일어섰습니다. 리아르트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변명할 말도 없어 보였죠. 다른 참석자들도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그를 쳐다봤어요. 특히 미국 대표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한숨을 쉬더라고요. 진실이 기술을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은 오히려 차분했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묵묵히 자료 정리를 계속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의가 재개된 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는 한국 기술을 의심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오히려 리아르트와 유럽 업체들의 부정행위에 대한 비난이 쏟아졌어요. 노르웨이 대표가 일어서서 말했어요. 이런 투명한 기업과 일하고 싶습니다. 덴마크 대표도 고개를 끄덕였죠. 분위기가 완전히 역전된 거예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한국이 이긴 건 기술뿐만 아니라 신뢰였구나. 숨기지 않고 모든 걸 공개하는 용기. 그것이 진짜 경쟁력이었던 거예요. 리아르트는 회의 중에 자리를 떠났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모양이에요. 그를 보내는 시선들이 차가웠어요. 자업자득이었죠. 회의가 끝나고 한국 엔지니어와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왜 이렇게까지 투명하게 공개하시는 거예요? 물어봤더니 이런 대답이 돌아왔어요. 숨길 게 없으니까요. 우리는 정직한 기술로 승부하고 싶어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최종 경쟁 프레젠테이션 날이 왔어요. 한국 한화디펜스와 노르웨이 노르디아 방산이 마지막 경합을 벌이게 됐습니다. 사실 노르웨이도 추운 나라라서 혹한기 기술이 뛰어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지금까지 테스트 결과를 보면 한국이 압도적이었죠. 브뤼셀 본부 대회의실에는 각국 국방장관과 고위 관계자들이 모두 모였어요. 분위기가 정말 무거웠습니다. 이 자리에서 결정되는 계약 규모가 수백억 달러였거든요. 먼저 노르웨이 노르디아가 발표를 시작했어요. 화려한 영상과 그래프로 자신들의 기술을 설명했습니다. 나름 괜찮아 보였어요. 특히 북극 경험을 강조하는 부분은 설득력이 있었죠. 그런데 리아르트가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노르웨이 발표 중간중간에 한국 기술을 깎아내리는 발언을 계속 끼워 넣더라고요. 정말 끈질겼습니다. 아시아 기술은 아직 검증이 부족하다. 유럽 안보를 아시아 기업에 맡길 수 있나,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듣고 있으니 화가 났어요. 드디어 한국 차례가 됐습니다. 한화디펜스 대표가 단상에 올라섰는데 처음에는 기술 설명을 하지 않더라고요. 대신 화면에 영상 하나를 띄웠어요. 그 영상 속에는 실제 군인들이 나와서 인터뷰하고 있었어요. 모두 한국 장비를 사용해본 경험이 있는 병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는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그 장비 덕분에 살아남았습니다. 영하 30도에서도 히터가 따뜻했어요. 엔진이 한 번도 꺼진 적이 없었거든요. 실제 사용자들의 생생한 증언이었어요. 이론이나 데이터가 아니라 진짜 경험담이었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화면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한국 대표가 말을 이어갔어요. 우리는 광고나 포장이 아니라 실제 성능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담담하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였어요. 그 다음에 나온 건 더 놀라웠어요. 각국에서 한국 장비를 테스트한 데이터들이 쏟아져 나왔거든요. 폴란드, 체코, 에스토니아까지 이미 여러 나라에서 검증을 받았다는 거였어요. 이런 자료가 있었나?
저도 몰랐던 내용들이었습니다. 발표가 절정에 달했을 때 저는 참지 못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저 혼자였는데 곧 다른 사람들도 하나둘 일어서더라고요. 이게 진짜 미래입니다. 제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회의장 전체가 기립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심지어 처음에 회의적이었던 미국 대표까지 박수를 치고 있었어요. 이런 광경은 나토 역사상 처음이었을 거예요. 노르웨이 대표도 고개를 끄덕이며 박수를 쳤어요. 자신들이 졌다는 걸 인정하는 모습이었죠. 정말 멋있었습니다. 반면 리하르트는 굳은 표정으로 앉아만 있더라고요. 한국 엔지니어들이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을 봤어요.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니 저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이들의 노력이 드디어 인정받는 순간이었거든요. 발표가 끝나고 휴식 시간에 여러 나라 대표들이 한국팀을 둘러쌌어요. 모두 계약 이야기를 하려고 했죠. 상황이 완전히 뒤바뀐 거예요. 정말 대단한 역전이네요. 속으로 감탄했습니다. 저는 그때 확신했어요. 한국이 이길 거라고, 그리고 이게 올바른 선택이라고, 기술과 정직함으로 승부한 사람들이 이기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투표 결과 발표를 기다리는 시간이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결과는 뻔했습니다. 모든 게 한국 쪽으로 기울어져 있었거든요. 투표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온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나토 사무총장이 단상에 올라서서 봉투를 열었습니다. 회의장 공기가 얼어붙을 정도로 조용했죠. 제 심장 소리가 들릴 정도였어요. 20년 넘게 이런 회의에 참석해왔지만 이렇게 긴장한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사무총장 입에서 나온 말이 제 귀를 파고들었어요. 대한민국 한화디펜스가 최종 선정됐다는 발표였습니다. 200대 구매 계약이라는 엄청난 규모였죠. 회의장이 순식간에 뒤집혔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이 서로 얼싸안고 우는 모습을 보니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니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리하르트가 회사에서 해고됐다는 거였습니다. 그동안 벌인 부정행위가 모두 드러나면서 독일 검찰 조사까지 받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소리였어요. 리하르트가 한국강의 공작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들에게도 비슷한 짓을 해왔다는 게 줄줄이 밝혀졌거든요. 뇌물수수, 입찰 담합, 기술정보 유출까지 온갖 비리가 쏟아져 나왔어요. 독일 방산업계 전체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업계 리더로 떠받들었던 인물이 이런 사람이었다니 믿을 수 없었거든요. 여러 회사에서 내부 조사가 시작됐고 관련자들이 줄줄이 사표를 내야 했어요. 반면 한국의 위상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나토에서 공식적으로 한국 장비를 혹한기 표준으로 인정한다고 발표했거든요. 앞으로 모든 극지 작전에서 한국 기술을 기준으로 삼겠다는 역사적 선언이었어요. 몇 주 후 핀란드 헬싱키에서 열린 계약 체결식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각국 국방장관들이 모두 참석했고 저도 나토 대표로 초청받았어요. 한국 한화디펜스 대표가 서명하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핀란드 국방장관이 축사에서 한 말이 잊혀지지 않아요. 한국이 기술뿐만 아니라 신뢰로 감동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맞는 말이었습니다. 기술과 윤리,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거였어요. 유럽 언론들이 연일 한국을 찬양했어요. 북극전에서 나토를 구한 나라, 아시아의 작은 용이 유럽을 놀라게 했다는 헤드라인들이 쏟아졌죠. 한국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인증식에서 한국 장비가 정식으로 나토 승인을 받는 순간 저는 역사의 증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이제 전 세계 어디서든 한국 장비를 믿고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였거든요. 축하 만찬에서는 각국 대표들이 한국팀을 둘러싸고 있었어요. 모두 한국 기술에 관심을 보이며 주문 문의를 쏟아냈죠. 노르웨이, 덴마크, 에스토니아까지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국 엔지니어들과 악수를 나누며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들의 눈빛에서 자부심과 감사함이 느껴졌어요. 정직한 기술로 승부해서 이룬 성과라 더욱 값진 것 같았습니다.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놀라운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구나. 그리고 무엇보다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나라구나. 이 경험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생각이 180도 달라졌거든요. 이제 이 나라를 제대로 알고 싶어졌어요. 파리 사무실로 돌아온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저는 인생의 큰 결단을 내렸어요. 매일 아침 출근해서 책상에 앉아 있는데 자꾸 한국 생각이 났습니다. 그 정직한 엔지니어들, 투명하게 모든 걸 공개했던 모습, 기술과 윤리를 모두 갖춘 기업 문화까지 말이에요. 유럽에서 20년 넘게 일하면서도 이런 감동은 처음이었거든요. 어느 날 아침 갑자기 마음이 정해졌어요. 프랑스 국방부에 사직서를 제출한 거였습니다. 동료들이 모두 깜짝 놀랐죠. 안정된 자리를 왜 포기하느냐고 물어봤지만 제 마음은 이미 한국을 향해 있었어요. 한국 한화디펜스에서 저를 초청해뒀습니다. 기술 고문으로 와달라는 제안이었어요. 정말 고마웠죠? 처음으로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첫 일주일은 정말 놀라웠어요. 한화디펜스 기술센터를 둘러보는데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현대적이었거든요. 엔지니어들이 밤늦게까지 연구하는 모습을 보니 이 나라의 저력을 알 것 같았어요. 주말에는 전통시장도 구경했습니다. 할머니들이 파는 김치찌개를 먹어보는데 이렇게 따뜻한 음식이 있다니 놀라웠어요. 추운 나라에서 살아온 사람들의 지혜가 음식에도 담겨 있구나 싶었습니다. 한국어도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어려웠지만 한국 동료들이 친절하게 도와줬습니다. 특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같은 기본 인사말을 배우니까 사람들이 더 친근하게 대해주더라고요. 6개월 정도 지나니까 한국 생활이 완전히 몸에 배었어요. 김치도 맛있게 먹게 됐고 지하철도 능숙하게 탈 수 있게 됐죠. 무엇보다 한국 사람들의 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도와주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 결심을 했어요. 한국 국적을 취득하기로 한 거였습니다. 귀화 신청서를 작성하면서 가슴이 떨렸어요. 50년 넘게 살아온 프랑스를 떠나 한국인이 되겠다는 결정이었거든요. 귀화 면접날이 왔습니다. 면접관이 왜 한국 국적을 원하느냐고 물어봤을 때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이 나라가 차가운 곳을 가장 따뜻하게 지켜내는 나라라고, 기술과 정직함으로 세상을 감동시키는 나라라고 말이에요. 드디어 한국 국적을 취득했습니다. 태극기 앞에서 선서할 때 눈물이 났어요. 이제 저도 진짜 한국인이 된 거였거든요. 새로운 이름도 받았어요. 루소 헬렌에서 한국식 이름인 이헬렌이 됐습니다. 한국 국방부에서 저를 군수기술진 부소장으로 임명해줬어요. 이제 공식적으로 한국의 국방기술 발전에 기여할 수 있게 된 거였죠. 정말 영광스러웠습니다. 첫 출근 날 동료들이 축하 케이크를 준비해줬어요. 한국인이 된 걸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다는 게 행복했어요. 지금 저는 한국에서 새로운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한국의 국방기술이 세계 최고가 되도록 돕는 것이죠. 이미 여러 나라에서 한국 기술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한 명의 유럽 여성이 한국의 진짜 실력을 알아보고 마침내 한국인이 되기까지의 감동 사연이었습니다. 기술과 정직함으로 세계를 놀라게 한 우리나라가 정말 자랑스럽죠? 다음에도 더 멋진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